하나님 나라의 일에는 소수정예가 힘을 얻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은 이스라엘 민족의 필멸의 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오늘날 교회가 직면하고 있는 세상, 육체, 악마의 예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직면한 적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직면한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세 가지 교훈을 얻습니다. 일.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는 자격. 기드온에게는 원래 삼만 이천 명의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십삼만 오천 명의 병력을 가진 미디안족과 아말렉족의 군대를 격파하기 위해 길을 나섰습니다. 기드온의 적들의 수가 네 배가 더 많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수가 그분의 계획을 실행하는데 너무 많다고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내가 거느린 군대의 수가 너무 많다. 이대로는 내가 미디안 사람들을 내가 거느린 군대의 손에 넘겨주지 않겠다. 이스라엘 백성이 나를 제쳐놓고서 제가 힘이 세어서 이긴 줄 알고 스스로 자랑할까 염려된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이 승리를 거두기를 원하셨지만 또한 그 일을 통해서 자신이 영광을 얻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에게 이상한 지시를 내리십니다. 그러니 너는 이제라도 그들에게 말하여 두려워서 떨리는 사람은 누구든지 길르앗산을 떠나서 돌아가게 하여라. 그래서 기드온이 적이 두렵거나 두통이 있거나 심지어 싸울 기분이 아니라면 자유롭게 집으로 돌아가거라 하고 말하기 무섭게 그의 군대는 삼분의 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대부분의 군인들이 전투를 기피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일에는 소수정예가 힘을 얻습니다. 기드온은 이만 이천 명의 군인을 잃었지만 여전히 만 명이나 그 옆에 남아 있었습니다. 기드온의 군사의 수는 이제 십사 대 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주님은 군인이 아직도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기드온은 하루 종일 행진하고 뜨거운 햇볕에 노출되어 행군을 한 모든 사람들을 물가로 모이게 했습니다. 그들 중 한 그룹은 무릎을 꿇고 물을 마셨습니다. 그들은 힘들게 걸어온 행군을 잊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전쟁이 임박했음을 잊고 있었습니다. 모든 전쟁에는 두 가지 위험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위험은 적을 과대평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위험은 적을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군대에 용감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부주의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보는 영화, 오락, 그들이 좋아하는 사진에 부주의합니다.
예수께서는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네 눈은 몸의 등불이다. 네 눈이 성하면 네 온몸도 밝을 것이요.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네 몸도 어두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삼. 헌신된 소수의 힘이 그렇지 않은 다수를 압도합니다. 삼백 명에 달하는 기드온 군대의 세 번째 그룹은 경계심을 늦추지 않고 혀로 물을 핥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싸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의 군대는 처음 출병할 때에 비해 일 퍼센트 미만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천칠백칠십오 년에 미국 해병대가 설립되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모토가 참 마음에 듭니다. 우리는 소수의 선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것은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어떤 사람도 위대한 차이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그가 아무리 연약할지라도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일을 이루게 됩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천칠백삼 년에 태어나 활동한 위대한 신학자였습니다. 그와 그의 아내는 열한 자녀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삼백 년이 지난 지금 그의 가계에서 삼백 명 이상이 목사, 선교사 또는 신학교수가 되었습니다. 교수가 백이십 명입니다. 백십 명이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육십 명은 저명한 작가가 되었습니다. 삼십 명이 판사가 되었습니다. 열네 명이 대학교 총장으로 재직했습니다. 세 명이 의원이었습니다. 한 사람은 미국의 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는 위대한 차이를 만들어낸 사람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제 기드온은 이 삼백 명을 데리고 전투에 나가 위대한 승리를 얻습니다. 그러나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주목하십시오. 그를 따르는 백 명의 병력은 미디안군의 진지 외곽에 도착해 조심스럽게 창을 던지지 않았고 활을 쓰거나 돌덩어리를 던지지 않았으며 칼을 휘두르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횃불을 높이 들고 오른손에 든 나팔을 불며 여호와와 기드온을 위한 칼이다 하고 외쳤습니다. 결국 그들은 승리를 얻었고 하나님은 영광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시키셨나요? 군대가 많다고 해서 왕이 승리하는 것은 아니며 용사가 힘이 세다고 해서 이기는 것은 아니다. 전쟁의 승패가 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니 아무리 그 힘이 강해도 그것으로 이길 수는 없다. 승리가 어디서 옵니까? 구원이 어디서 옵니까? 정답은 이것입니다. 사람이 전쟁에 대비하여 말을 준비하지만 승리는 여호와께 달려있다. 우리 앞에 있는 주님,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 우리 뒤에 있는 성경으로 인해서 우리를 무너뜨릴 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위대하신 하나님께 주의를 기울이고 그를 믿으며 충성한다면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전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